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우리 신약성경 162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나요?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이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함께합니다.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오늘은요, 그리스도의 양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양들에 관한 우리 말씀을 전할 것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양이란 동물은 어떤 동물인 것 같으십니까? 우리 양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예, 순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 그리고 털이 뽀송뽀송한 뭐 그런 느낌의 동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요, 그거는 양의 겉모습이지 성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양의 성격은 어떨까요? 예, 고집이 세고 더럽고 멍청하고 또 게으르기까지 하다고 합니다. 한 예로 양이 얼마나 멍청한가 하면요, 우리 날이 더우면 우리 보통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른 동물 같은 경우에는요, 날이 더우면 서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죠? 더우니까. 그런데 양은요, 날이 더우면 서로 달라붙는다고 합니다.
아니, 더우면 떨어져 갖고선 바람도 좀 쐬고 해야지 시원할 텐데 이 멍청한 양들은요, 더우면 더울수록 더 달라붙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얼마나 멍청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양은요, 시야가 우리 가시거리가 매우 좁다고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산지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절벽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시거리가 좁은 우리 양은요, 목자 없이는 우리 쉽게 위험에 노출되고 쉽게 다칠 수 있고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즉 성격도 이상하고 미련하고 한 치 앞도 못 보는 동물이 바로 이 양이라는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런 양에게도요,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요, 순종을 아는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양은요, 돼지나 소나 염소와는 다르게 죽음이 목전에 다가온다 할지라도요, 절대 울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 여기 혹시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나 돼지를 직접 보신 분들 계십니까? 저는 이야기만 들었는데요. 보통 이 소나 돼지를 주인이 이제 팔아갖고 도살장에 끌고 가려고 하면요, 그 죽이려는 마음을 어떻게 느꼈는지 밤새도록 그렇게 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 끌려가려고, 그 차에 안 타려고 발버둥을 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양은 어떨까요? 양은요, 이 소와 돼지처럼 울거나 발버둥을 치지 않습니다. 목에 칼을 대도요, 찔러도요, 가만히 있는 동물이 바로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듯이 양은 신기하게도 목자의 음성을 구분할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아무나 부른다고 양은 다 따라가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양에 자주 비유를 하시는데요. 이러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격도 분명 제각각이라 우리 성질머리도, 우리 옆분에 보십시오. 성질머리도 어떻습니까? 더럽고 우리 때로는 미련 맞고 때로는 우리가 정말 스스로 볼 때도 욕심이 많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목자의 음성을 듣고자 또 그 음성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주님께서는 구분하셨고 구별하셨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우리를 양에 비유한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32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런데요, 꼭 교회 안에 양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마태복음 25장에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말씀을 보니까 우리 교회 안에 양도 있지만 염소도 섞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양과 염소는 생김새부터 분명히 다릅니다. 하지만 양과 염소가 섞여 있을 경우 둘 다 흰색이기 때문에 우리같이 보통 사람의 경우에는요, 이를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이러한 양과 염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진짜 양과 염소를 구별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교회 안에서 우리 양과 염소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쉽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느냐? 오늘 말씀처럼요, 목자의 음성을 듣는지 안 듣는지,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로 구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목자는 문을 열고 우리에 들어가 양들을 부릅니다. 그럼 그 양들은요, 목자의 음성에 순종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도둑은요, 문을 통하지도 않고 양들이 이름 또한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양은요, 누구의 음성을, 누구의 말을 따라야만 하겠습니까? 목자일까요? 아니면 도둑일까요? 목자라는 것입니다. 목자의 음성에만 우리는 반응을 하고 따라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2024년 우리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것을 잘 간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2024년도는요, 다른 음성이 아닌 오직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음성만을 듣고 살아가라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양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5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양은요, 절대 타인의 음성을 듣지 아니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타인은 누구를 말할까요? 누구를 가리킬까요? 우리 따라합니다. 사탄, 마귀, 귀신입니다. 아멘. 5절에 말씀하고 있는 타인은요, 바로 사탄이고 마귀이고 귀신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탄, 마귀, 귀신, 그의 음성을요, 듣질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타인의 음성은 그럼 무엇을 가리키냐면 우리들을 홀리는, 우리들을 유혹하고 미혹하는 죄악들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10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사탄, 마귀, 귀신은요, 우리 믿음을 도둑질하고 또 우리를 지옥 불구덩이에 쳐넣으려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타인의 음성에 귀 기울여 그것에 미혹되어 유혹되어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만 우리 귀 기울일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 2024년도에는 누구의 음성? 타인의 음성인 사탄, 마귀 음성들이 들려올 때 그들이 유혹을 한다고 미혹을 한다고 그 음성에 넘어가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뒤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2023년도에는요, 참 많은 유혹에 넘어갔던 경우가 생각날 것입니다. 그런데요, 2024년도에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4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에서는요, 2024년을 우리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를요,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2024년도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요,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4절 말씀을 보시면요, 양들을 다 내놓고 우리 목자는 어떻게 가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은요, 우리보다 앞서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올 한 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앞서 가시는 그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 따라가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올 한 해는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한 손에는 말씀을 들고 또 한 손에는 기도를 들고 우리가 예수님만을 따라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무엇을 들고 따라가야 된다고요? 예. 그런데 우리 보통 한 손에는 리모컨을 들고 한 손에는 스마트폰을 들고 이렇게 따라갈 때가 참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는요, 우리 한 손에는 말씀을 들고 한 손에는 기도를 들고 우리 따라가셔야 된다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형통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 삶 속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데 작심삼일이라고 우리가 결심만 하면 또 누가 괴롭힐까요? 우리 사탄 마귀 귀신들이 괴롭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오늘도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이번 연도에도 드라마를 끊고 이제 말씀에 더욱더 집중해야지 결심을 한다면 우리 예를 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결심을 하고 딱 마음에 작정을 하고 딱 우연찮게 본 잡지나 광고에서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죠. 이번에 나오는 드라마는 누가 누가 주인공이다. 이런 기사가 나올 수도 있고, 이번에 얼마를 투자해 갖고선 대형 무슨 프로젝트로 만들고 있다. 막 이런 기사가 보일 수도 있고, 뭐 믿고 보는 대작 작가 누가 썼다. 뭐 이러면서 기대작들이 쏟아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갖고 딱 한 편만 볼까 하는 순간 2024년도가 끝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오늘 성경에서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오늘 무엇이라 말씀하고 계시냐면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타인의 음성이 들려올 때 도리어 도망가라. 아멘. 사탄 마귀 귀신은요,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게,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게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또 내 생각 속에 다른 것들로 가득 차게 만들려고 자꾸만 생각을 집어넣고 역사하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타인의 음성이 들려올 때 내가 그를 알지 못함으로 도리어 도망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탄 마귀 귀신은요, 떠나갈 줄 믿습니다. 또 사탄 마귀 귀신은 어떤 자냐면요, 참소하는 자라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는 마귀 사탄을 참소하는 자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를 모함하고 헐뜯는 존재가 바로 이 사탄 마귀인데요. 이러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냐면요, 우리를 자만에 빠지게 만들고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어 상대방을 얕잡아 보게 만들고 형제자매의 티를 보게 만들고 자꾸만 상대방이 허물을 감싸주는 것이 아니라 들춰나도록 들추도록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비방이 또 불평이 또 원망이 끊이질 않도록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러한 사탄 마귀가 참소할 때 그것에 유혹되거나 미혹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탄 마귀 귀신한테 넘어가지 않는 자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사탄 마귀 귀신은요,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게 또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는 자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자꾸만 이러한 참소하는 마음들을 집어넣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과 마음속에 자리 잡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5절 말씀에 분명히 타인의 음성이 들려올 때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말고 듣지 말고 도리어 도망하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타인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우리 듣는다면요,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양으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양으로서 살기 위해서 우리 이 음성은 우리 듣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사탄 마귀 귀신의 음성을 듣지 않고자 결심하셨다면요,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자 결심하셨다면요, 그 자리를 벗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양들로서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목자 되신 그리스도의 음성은요, 우리를 위한 음성입니다. 누구를 위한 음성이라고요? 우리를 위한 음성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음성을 우리는 이 한 해 동안 듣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어떤 음성을 주시느냐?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음성이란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길 삼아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삶은, 우리 길은요, 진리의 길이 되고 진리의 삶이 되고 우리 생명의 길이 되고 생명의 삶이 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하라, 다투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죄에 관하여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다면 2024년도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만 하겠습니까?
말씀대로 사랑하고 다투지 말라 하셨으니 원망이나 미움거리가 사탄 마귀가 참소하여 내 생각과 내 마음속에 잠시 잠깐 들어왔다 할지라도 우리 심령이 억울함에 사로잡혔다 할지라도 이것을 가지고 잘잘못을 따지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 이 문제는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며 말씀대로 우리는 변함없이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 손에는 말씀, 한 손에는 기도를 들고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에 관하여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눈이, 내 손이, 내 발이, 내 마음이, 내 생각이 죄된 것을 쫓았다고 한다면요, 우리가 그 즉시 회개하며 또 기도하며 말씀을 생각하며 그 자리에서 벗어나고 그 마음의 자리에서, 그 생각의 자리에서, 그 죄악의 자리에서 벗어나 우리 거룩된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한 손의 말씀을 가지고 또 한 손의 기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도 말씀의 축복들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말씀만 우리 순종하고 타인, 사탄, 귀신, 마귀의 음성에는 우리 그 자리를 벗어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2023년도와는 다르게 2024년도는 형통의 삶이, 축복의 삶이 펼쳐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브라함도요, 불가능한 명령일 것 같은 그 명령에 어떻게 하였을까요? 순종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만을 듣고 그 말씀만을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그의 순종을 보시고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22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 땅을 향하여 네 아들에게 아들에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말씀과 기도로 살아갈 때요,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축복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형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만, 또 이삭만, 또 야곱만, 우리 요셉만, 우리 많은 성경 인물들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2024년도의 길은요, 단순한 길이 아닙니다. 그 길은 우리 형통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축복의 길이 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이 길을 걸어가기 위해 2024년도에는요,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말씀만을 듣고 사탄이 참소하는 그 말씀, 또 우리를 도둑질하여 우리 거룩을, 또 우리를 죄된 모습으로 끌고 가려던 그 사탄의 음성을 듣지 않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듣고 순종하며 우리 기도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양들이 바로 우리가 되실 것입니다. 이곳에 다 양들로 채워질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 2024년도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요? 우리 순종과 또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